자, 안녕하세요. 고등학교 3학년 EBS 수특 영어 11강의 4번 문제 같이 살펴보도록 할 거예요. 4번 당연히 빈칸 추론 문제였는데 이따가 빈칸이 무엇이었는지 설명해 드리도록 하고요. 자, 시작해보죠. Given으로 시작하고 있죠. 뭐뭐라는 점을 고려했을 때, 뭐뭐를 고려했을 때, 그러면 shift, 변화라는 거죠. 그러면 최근 수십 년간의 인식의 변화라는 것을 인식된, 정확하게는 PP인 거죠? 인식된, 인지된 변화라는 걸 우리가 고려해 봤을 때 뭐에서 뭘로의 변화래요? 그걸 알아야 되겠죠? 그러면 우리 from A to B라고 얘기해야 되는 건데 어떤 사회에서 어떤 사회냐면 industrial이니까 산업의 사회인 거죠. 산업의 사회에서 post industrial이래. 그러면 산업 이후의 사회라고 해석하면 되겠죠. 여기는 형용사인데 보시면 명사가 없었죠. 그러니까 society를 공유한 거예요, 지금. 여기다 society. 그쵸? 그럼 산업의 사회에서 그 이후의 사회로의 변화를 한번 생각해 봤을 때 the continued, 지속된 이죠. PP. 지속된 dependence, 의존이에요. 뭐에 대한 의존? Information economy, 그러면 정보의 경제의 회사의 의존. 어디에 대한 의존? 그러니까 이거 공식을 뽑으면 dependence of A on B. 그럼 A의 B에 대한 의존이란 뜻이겠죠. 의존하다에서 온 거예요. 그 다음에 dependence 할 때 en, 그죠? 그러면 정보 경제 회사가 어디로 의존을 했다? 여기 나오면 material infrastructure에 의존을 했고 1. 그리고 manipulation of physical objects, 이게 2. 됐어요. 이런 두 가지에 의존을 했다라는 구조인데 아직 주어가 안 끝났었어요. 그죠? 여기까지 주어가 끝나고 이제 단수 동사로 is를 잡은 거죠. 그러니까 주어 동사가 너무 멀리 떨어져 있으니까 dependence랑 is랑 이렇게 잡아서 단수로 구조 수일치하는 걸 꼭 챙겨야만 해요. 그 다음에 여기 감정분사 잡을 때 분사 자체가 주어가 의존이었으니까 사물로 보고 현재 분사를 쓴다라는 걸 꼭 챙겨놔야 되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정보에 기반을 둔 회사인 거예요. 그런 회사가 끊임없이 의존을 하더라 라는 게 되게 놀랍대요. 뭐에 의존을 했길래 도대체 놀랍다고 했는지 보시면 material이 이제 물질이라고 해석을 해야 된단 말이야. 물질. 인프라는 기반 시설 얘기하는 거죠. 물질의 기반 시설이라고 하는 것과 그 다음에 physical 하면 물리적인인 거죠. 그럼 물리적인 objects, 물체인 거죠. 물리적인 물체의 조작에 기반을 두고 있다라는 게 너무 놀랍다는 거야. If not paradoxical 이라고 나왔는데 뭐 하지 않다면, 역설적이지 않다면, 역설적인 게 아니라면, 역설이 아니라면 놀랍다 라는 얘기를 해요. 이게 뭔 소리인지 좀 더 읽어봐야 되겠죠. 자, despite, 뭐뭐에도 불구하고, 그러면 연속된 반복적인 주장에도 불구하고, pp 잡으시고, 계속된 반복적인 그런 주장에도 불구하고 어떤 주장이냐면 that the defining characteristic of the information society, 그러면 정보사회의 정의를 내리는 특징이라고 하는 것이 주어죠. 특징이라고 하는 것이 뭐뭐다. Displacement, 대체하는 거다. In our economy of materials by information. 이렇게 써있는 거야. 그럼 얘는 이제 displace A by B 라고 써보시고요. A를 B로 대체시키다 라고 기억하면 좀 더 구조가 보일 것 같아요. 그럼 displacement니까 이제 명사일 뿐인 거죠. 그러면 여기 이 부분의 단어를 또 보시면 물질의 경제 속에서의 대체인 거야. 뭐에 의해서? 정보에 의해. 더 쉽게 말하자면 물질로 이루어진 세상을 정보로 바꿨다라는 거예요. 요게 보통 정보사회를 우리가 <laughs> 정의 내리는 특징이다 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닫아보시고 despite 뭐뭐에도 불구하고 였으니까 이제 뽑아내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 콤마가 있었던 거예요. 요런 주장에도 불구하고 했는데 문장이 아직 시작하지 않았어요. 여기 보시면 이거는 잡지 편집장인데요. 케빈 켈리라고 하는 사람이 has described it. 묘사하다, 서술해왔다 라는 뜻이죠.
그것을 or and even more, 이거 훨씬이라는 뜻이죠. 더욱더. 여기 형용사 비교급 하나, 이렇게 하면 형용사 비교급 두 번째. 양쪽 다 비교급. 더욱더 concise, 간결하고 혹은 더욱더 기억에 남을 만한 그런 말로 라고 써있죠. 누구의 말로? MIT 교수인 니콜라스 네그로폰테라는 분의 말로 얘기해보자면 inevitable shift다. 피할 수 없는 변화다 라는 얘기를 했대. From atoms to bits래. 그러면 atom은 원자라는 건데 원자에서 뭘로? 비트로. 우리는 이거는 컴퓨터 비트를 얘기하는 거죠. 원자라고 하면 물리에서 사용됐을 때니까 atom이 받는 말은 물질 얘기한 거야, 지금. 얘가 뭘 대신한 이 교수님의 표현이냐면 material 이라고 하는 물질을 보여주는 단어인 거고 bit는 information, 정보를 뜻하는 표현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 교수님이 말하기를 물질에서 정보로 가는 세상이라고 똑같이 정보 사회를 정의 내리는 특성 얘기해 준 거죠. 자, what has in fact occurred? What has in fact occurred? 여기서 잡아보시면 실제로 일어났었던 것은 요게 주격 관대여야 되는 거죠. 뭐뭐라는 것. 실제로 일어났던 것은 뭐뭐이다. Massive increase. 그러면 엄청난 증가다 라는 뜻이죠. 어디 속에서? In interaction. 상호작용 속에서. 누구와의? 우리의 물리적인 환경 속에서의 상호작용의 증가이다 라는 말이 써 있어요, 지금. 상호작용? 출결하시고. 자, 이게 도대체 뭔 소리냐라면 우리 좀 더 살펴봐야 되는데, 지금 두 사람이 뭔가 얘기를 하긴 했죠. 자, 보도록 하죠. 와이어드 잡지사 편집장인 케빈 켈리가 묘사했듯이, as 뭐뭐 하다 하듯이 뭐뭐 하다시피, 잡지사의 편집자가 그것을 묘사했듯이, 그것이 뭘까?
뭘 묘사한 것처럼? 도대체 뭘 묘사했다는 얘기죠? 정보사회의 정의를 내려주는 특징이라고 하는 게 물질의 경제 속에서 대체, 교체가 발생했다. 정보에 의해서. 물질이 정보에 의해서 대체당했다. 라는 반복적인 주장에도 불구하고 주어가 잡힌 게 여기야. 실제로 발생한 것은 엄청난 증가다. 물리적인 우리의 환경 속에서 우리의 상호작용에 엄청난 증가가 존재했어요. 라고 하는 이쪽이 지금 주절로 잡힌 거야, 이게. 근데 색깔이 옐로우 잡히면 안 되겠지. 자, it이 받는 말. 뭐를 묘사했다? 이거지. 이 부분 얘기하는 거죠. 정보사회의 특징. 그거를 이 잡지 편집자도 정의를 내렸다시피, 그리고 또 누구도 동일하게 얘기를 했냐면 MIT 교수도 똑같이 간결하고 또는 기억할 만한 단어로 뭐라고 묘사를 했냐면 피할 수 없는 변화다. 원자에서 비트로 가는 피할 수 없는 변화다라고 둘 다 똑같이 정의를 내렸다는 거야. 결론은 이 말을 가지고 이 부분, 이 정의를 가지고 두 명 다 같은 얘기를 했어요 라는 거지. 그치? 그래서 물질이 바뀌었어요. 정보로 대체됐어요. 라고 하는 게 정보사회의 정의다 라는 소리지, 쉽게 말하면. 근데 이러한 반복적인 주장들 있죠. 이렇게 두 명이나 얘기했다시피 이런 주장들에도 불구하고 그럼 분명 물질이 줄어들고, 왜냐면 대체 교체니까 더 이상 물질은 사라지고 정보가 그걸 대체해야 되잖아. 그런데 그러지 않았다는 거야. 왜냐면 despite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what has in fact occurred? 실제로 일어난 일은 뭐였냐면 엄청난 증가만이 있었다는 거야. 물리적인 환경 속에서 우리 상호작용만 늘어났대. 뭔 소리? 얘가 줄고 얘가 많아지고 원래는 이걸 예측했는데 이 관계가 아니었었다는 거지. 얘도 늘고 얘도 늘고 둘 다 늘었어요. 이게 현실이었다는 얘기하는 거야, 지금. 됐지? 자, Information Technologies. 정보 기술이 허락해준대요. 누구를? 사람들을 이렇게 하도록 해준대. Visualize. to부정사로 걸려야만 하죠. 문법 확인하시고 여기에 to부정사 병렬로 해서 세 개를 써놓은 거죠. 그러면 여기가 to 부정사니까 원형 남고 여기도 to 부정사니까 원형 남고 그럼 세 가지를 가능하게 했다라는 건데 시각화하고 그리고 탐험하고 그리고 exploit이 뭐였더라? 이용하다였었죠? 이용하는 것을 가능하게 해줬대. 우리 환경을 더욱더 효율적으로 쓰는 걸 가능하게 해줬대.
그러니까 우리 환경 속에서 물리적인 부분 안 쓰는 거 이게 아니라 그냥 효율적으로 쓸 수 있도록 정보가 도와줬다는 거지. 효율적이라는 말은 결국에 더 많이 쓰게 해줬다는 거지. 단기간에 더 많은 물질을 사용하도록 도왔겠지. 자, 살펴보죠. We travel more. 그래서 물리적인 환경을 이용한다는 게 무슨 소리냐면 우리가 더 많이 이동을 할 수가 있죠. 여행할 수 있어. More broadly. 어떻게? 더 전 세계로. Broadly. 더 넓게, 폭넓게 라는 부사죠, 이거. 그 다음에 consume. 우리 뭐 해요? 더 많이 소비하죠. 그리고 더 어떻게? 여기도 비교급 걸린 거지. 더욱더 세계적으로. 그 다음에 우리가 또 뭐 해요? pollute. 오염시켜요, 더 많이. 그리고 더 extensively. 광범위하게인 거죠. 더 폭넓게, 광범위하게 우리 오염을 시킨다. 즉 물리적인 환경에 영향을 미치고 있는 거 맞죠? 물리적인 거리를 이동하잖아. 그리고 물질적인 것을 우리가 소비를 하는 거고, 그 다음에 환경을 오염도 시키는 거고, 그치? 그럼 여기에 쓰여져 있는 travel과 consume과 pollution, 물질적인, 물리적인 것을 우리가 아무튼 쓰고 있다 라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죠. 근데 더 많이 쓰게 되었대. 이게 이 얘기를 왜 굳이 했을까? efficiently니까. 얘가 지금 이렇게 more로 잡아놓은 이유는 이 얘기하고 싶었던 거야. 정보 때문에, 정보 기술이죠, 정확하게. 정보 기술이 우리를 효율적으로 물질들 사용하도록 도와준 것 뿐이야 라는 소리야, 이 필자의 주장은. 아까 보셨다시피 요게 물질이 줄고 정보가 늘어나는 그냥 이 상태가 아니라 물질을 쓰긴 쓰고 정보를 오히려 사용해서 물질이 더 많이 쓴다 이 얘기하고 싶은 거지, 지금. 그러니까 쉽게 말하자면 화살표가 얘는 2배가 돼야지. 더 많이 쓴다. 정보가 10 늘 때 옛날 같으면 물질이 10 늘어야 되는데 이제는 정보 통해서 물질을 곱하기 2로 늘린다 이 얘기한 거예요, 지금. 이해됐죠? 방향성을 기억하면 돼. 그 다음 the amount of material, 그 물질의 양이죠. 이렇게 해서 물질의 량. Moving around the planet. 출결 안 걸었다. 어머니께 연락은 해놨어요? 응, 가자. 응, 응, 조심히 가. 그러면 행성 주변을 돌아다니는, 그러니까 지구 주변에 이동하는 물질 얘기한 거죠. 이것이 has increased, 증가해왔다. 엄청나게 극적으로니까.
In recent years, 최근에 해들에, 그러니까 최근에, 쉽게 말하면 recently 얘기하는 거죠. 요거의 동의어가 recently가 되는 거야. 근래에 엄청나게 늘어났다. Arguably as 이렇게 direct 그러면 직접적인 consequence다. 결과다. 뭐에? 디지털 혁명의 직접적인 결과로서. Arguably는 주장할 수 있게 이거죠. 주장할 수 있게라는 말은 단언하되 이거야. 단언하건대 직접적인 디지털 혁명의 결과로서 물질의 양이 늘어났어요. 엄청 늘어났어요. 라고 얘기하는 거지. 여기 현재 분사 걸린 것은 확인하시고 능동이어야만 하죠. 왜냐하면 move가 1형식이니까. 됐죠? 자, in fact, 사실 이러한 증가는요. 이러한 증가래. 그럼 앞에 증가한다는 말 필요한 거 맞지? 그럼 요게 has increased가 나왔어야지 this increase라는 주어를 뽑았었겠지. 순서 배열할 때. 이렇게 잡아놓는 거야. 뭐가 늘어났다 그랬지? 정보가 아니지. 물질이 늘어났다는 얘기를 했었어. 그치? 이런 물질이 증가했었는데, 여기다가 혹시나 해서 디테일하게 써놓자. of material이라고 써놓으면 좀 더 예쁘지? 누가 아니라 information이 아니라 요거 말고 material. 그러면 물질의 증가가 is not only 하면 but also가 잡히죠? 요렇게 but. 그러면 뭐에 의해서 가능하게 되었을 뿐만 아니라 이렇게 보면 정보 기술에 의해서 가능하게 되어졌을 뿐만 아니라 정보 기술에 의해서 요구되어진 것입니다. 라고 되어 있죠. 정보 기술이 물질의 양을 증가시키게끔 요구한 거예요. 라는 소리죠. 정보 기술에 의해 가능하게 되어졌을 뿐 아니라 정보 기술에 의해서 요구받은 것입니다. 까지 살펴봤죠. 자, 요 주제문 찾아보시면요. 주제문은 일단 한국말로 쓰죠. 정보는 물질을 대체한다 하면 틀리지. 대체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어떻게 한다? 오히려 증가시킨다로 잡아놔야 되겠죠. 그래서 이게 displace가 아니라 오히려 뭐 한다? increase 하게 한다 라는 단어로 가시면 돼요. 오케이. 다소 난해하죠.
자, 여기까지 지금 4번 살펴봤고, 그 다음에 6번.